너무 상황을 낙관적으로 경영상 부분에 너무 낙관적으로 보고 있는 건데 저희들 보기에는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이지 않는다는 거고, 두 번째 안전 지적했는데 안전 문제도 별 문제가 안 된다. 무조건 안전하다고 강변하실 게 아니라 그런 우리가 있는 것을 개선하겠다가 답변하는 게 옳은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무탑승 운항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국정자원 관련 화재가 있었어요. 원인은 거기에 사용된 배터리가 리튬이온 배터리였습니다. 아리세 공장에서 사고 나서 많은 분이 돌아가신 것처럼 실제 배터리 사고가 나기 시작하면 정말 순식간에 화재가 번져서 위험한데, 특히 선상 화재는 육상보다 훨씬 더 위험할 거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시운항 전에 구성한 민간합동 티에프에서 배터리 폭발 화재 비상 대응 절차 필요라는 지적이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본부장님, 네. 이런 문제 제기에 대해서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비상대응 절차에 추가할 예정이다. 기관 설비 점검 시기 맞춰 테스트 진행하게 답변을 하셨는데, 이번에 좀 자료를 받아보니까 비상대응 절차서에 추가도 안 돼 있고요. 가스 배출 시스템 점검 후속 조치 내역도 전혀 없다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또 하나 좀 위험한 게 뭐냐면 한강버스 배터리실에 자동 분사 소화기가 열 대가 배치되어 있고요. 이 소화기는 뭔 소화기입니까? 제일 인산 암모늄 분말 소화기라고 그래요. 이 소화기로 배터리 화재는 진화가 안 됩니다. 또 우려사항을 말씀도 드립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서울시가 프로세스를 어떻게 설명하고 계시냐면, 배터리에서 불이 나면 모듈별로 장착된 소화 패치가 먼저 작동하고 그게 실패하면 선장이 판단해서 펌프를 작동시켜 함체를 침수시킨다 표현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배터리 열폭주는 초단위로 진행돼서 오 초 만에 섭씨 천 도가 넘어갑니다. 이게 선장의 즉자적 판단으로 함체를 침수시키는 게 가능할까요? 영상 보면 이, 삼 초 사이에 연기가 나면서 바로 불이 붙습니다. 이 상황을 선장이 판단하게 한다? 최종 단계까지 잘 검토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실 이건 좀 황당했던 건데, 서울시가 배터리 화재 대책이라고 제출한 자료에 모듈 연쇄 폭발을 막기 위해 상방향으로 폭발을 유도한다 되어 있습니다. 자, 배터리 위가 어떤 곳입니까?
선실입니다. 예.
선실이죠. 승객들이 있는 공간이죠. 상방향으로 폭발을 유도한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다시 검토해보기 바랍니다.